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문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 처리는 샵마인을 이용할 거고요. 가장 먼저 샵마인 프로그램에 들어오면 저희 신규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문하려는 건에 대해서 체크박스를 누르고 발송대기 탭으로 넘겨줄게요. 발송대기 탭에서는 수집하기 눌러서 다시 배송 중으로 넘기는 작업을 할 건데요. 체크를 하고 택배사는 S 두 번을 눌러서 XLS 택배로 지정해주고 송장번호는 임의의 숫자 12자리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발송 처리를 눌러줄게요. 그럼 오류 없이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송 대기에서 배송 중으로 넘긴 다음에는 가장 먼저 설정해야 될 건 결제일시 그리고 쇼핑몰 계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결제일시는 주문하는 날 기준으로 3일 이전까지 해주고요. 쇼핑몰 선택에서는 쇼핑몰 계정 그룹, 그리고 주문하고자 하는 사업자를 선택해 주시고 수집하기를 눌러주면 돼요. 수집이 완료가 되면 주문건들이 쫙 나올 텐데 주문을 한 거는 CJ 대한통운으로 택배사가 지정이 돼 있을 거고, 그리고 주문하지 않는 것은 저희가 그냥 임의로 지정한 XLS 택배가 써 있겠죠. 택배사를 눌러주면 정렬이 되고 이때 XLS 택배만 클릭을 해서 소명자료로 먼저 넘겨주는 작업을 할게요. 소명자료로 넘겨주기 위해서는 엑셀 파일 생성을 하고 엑셀 파일을 열고 CS 상태에서 마진율까지 드래그를 한 다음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테두리 없음, 채우기 없음을 하고 복사해 줄게요. 이거를 소명자료로 가서 이렇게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CS 상태에는 정상, 정동 안내에는 완료, 그리고 배송 상태에서는 배송 중으로 적어주고요. 카드에는 본인이 결제할 카드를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배대지는 본인이 사용하는 배대지를 작성해주면 되는데 저는 ASAP을 사용하기 때문에 ASAP을 작성해주고요. 뒤로 넘어가서 주문 사이트에는 타오바오를 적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넣게 되면은 저희가 넣어놨던 수식이 풀리게 되는데 아래에 있는 거를 잡아서 드래그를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 부가세, 지출세 이렇게 해서 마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실시간 환율을 확인을 하고 이걸 기입해주면 돼요.
이렇게 되면 준비가 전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럼 다시 샵마인으로 넘어가서 이 배송 지시를 선택을 하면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상품명과 선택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걸 잘 체크하고 타오바오로 들어갈게요. 이 주문을 하고자 하는 사업자와 맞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고 선택사항에 잘 맞춰서 체크를 하고 주문하기를 클릭해줍니다. 다음으로는 결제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것은 배대지 주소이고, 다음에 아래에서는 이 빈칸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중국 판매자에게 요청하고 싶은 내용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필요한 내용을 작성을 했으면 다음으로는 결제하기를 눌러주면 되는데요. 위에 있는 건 알리페이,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건 카드로 결제할 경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드로 결제할 거기 때문에 여기 선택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줄게요. 등록된 카드가 있으면 그 카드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새로운 카드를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걸 선택을 해서 관련 정보를 입력을 하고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기입을 완료했으면 이 다음으로 넘어가 줄게요. 이렇게 하면 결제가 완료가 되고 주문 처리가 정상적으로 되면 체크박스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주문건에 대해서 관련 정보를 또 소명자료에 옮겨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나의 타오바오로 들어가게 되면 금방 주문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명자료로 들어가면 타오바오 오더 번호, 그리고 중국 운송장 번호, 그리고 제품 단가를 또 채워줘야 되는데요. 먼저 타오바오 오더 번호에는 타오바오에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번호가 중국 운송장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다시 소명자료를 켜주고 여기 타오바오 오더에 붙여 넣어줄게요. 그리고 중국 운송장 번호는 지금 막 주문을 했기 때문에 아직 발급이 되지 않아서 나오지 않는데, 이 물류정보 없음이 판매자가 발송 준비가 되면 여기에 운송장 번호를 등록을 해줍니다. 그거를 다시 확인을 해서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제품 단가에는 금방 주문을 한 제품의 단가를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쿠팡 내에서 쿠폰을 적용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 쿠폰 비용에다가 본인이 넣고 계시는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5,000원을 넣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배대지 신청서를 작성을 할 건데요. 이 주문건에 해당하는 사업자를 잘 확인을 하고 연동된 ASAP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배송대행이 맞는지, 웨이아이로 가는 게 맞는지, 인천 해운으로 운송할 건지 잘 확인해주고 클릭해주고요. 샵마인에서 이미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이 수취인 정보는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통관번호 검사를 클릭을 해서 통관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해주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신청서를 작성할 건데 타오바오 구매 내역을 눌러서 이 창을 활성화를 시켜주고 다시 타오바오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체크박스부터 금액까지 복사를 해주고 여기에 붙여 넣어주면 자동으로 상품에 대한 단가와 수량 그리고 상세 정보가 입력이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저희가 입력을 해야 될 거는 품목을 입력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사다리를 작성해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관련 품목이 뜨게 되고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에는 참고 이미지 그리고 설명이 적혀 있는데 여기에 배대지에 요청하고 싶은 설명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 한국 운송장 사진을 달라고 작성해 볼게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부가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저는 기본적으로 일반 검수 그리고 파손주의 스티커 무조건적으로 선택해주고요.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파손 그리고 분실 같은 방지해서 배대지 운임보험도 체크해줍니다. 또 여기서 봤을 때 잘 모르겠다 하시는 것들은 여기 부가 서비스 상세를 클릭하면 자세하게 저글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케어보험 서비스 가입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제품가의 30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자동으로 가입이 되고요. 그 이상의 경우에는 클릭을 해서 활성화를 시킨 뒤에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제품가가 30만 원 이하니까 따로 체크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저는 예치금 자동 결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체크를 빼주고 신청하겠습니다. 이렇게 신청이 완료가 되면 CJ 대한통운으로 이 운송장 번호가 발급된 걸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복사를 눌러서 소명자료에 입력을 해줄게요. 맨 앞쪽으로 가면 여기 송장번호란이 있죠. 여기에 복사해서 붙여 넣어줄게요. 샵마인에 들어가서 송장을 또 기입해줄게요. 송장 수정 모드 켜기를 눌러주고 이 택배사는 아까 CJ 대한통운이었기 때문에 C를 눌러서 대한통운으로 만들어주고 복사했던 운송장 번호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송장번호 수정을 눌러주면 오류 없이 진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송장 수정 모드를 끄면 되고요. 주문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건 택배사가 CJ 대한통운으로 변경되고 송장번호도 이렇게 바뀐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며칠 뒤에 다시 타오바오로 들어와서 확인을 하면 이 물류 정보 없음에서 중국 운송장 번호가 나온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중국 운송장 번호를 복사를 해서 다시 소명자료에 가면 여기에 붙여 넣어주면 되고요. 배대지에 들어가서 마이페이지에 들어가고 미트래킹 입고 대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트래킹 번호를 입력해서 저장을 하면 입고 대기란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물건이 정상적으로 입고가 되면 검수를 하고 문제가 없으면 결제 대기란으로 넘어갈 거고 문제가 생기면 입고 완료 문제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중국 판매자와 직접 얘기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결제 대기란으로 넘어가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결제를 완료하면 출고 완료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주문 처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